안녕하세요. 징검다리 커뮤니케이션의 김덕은입니다. 오늘은 쓰리디 브이알 기술을 이용해서 건축물 내부의 시설이나 공간을 온라인상에서 홍보하고 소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실제 샘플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부산 테크노파크의 파워 반도체 상용화센터 홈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네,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이렇게 화면을 내려보시면 온라인 팹 투어라는 게 나옵니다. 온라인 팹 투어는 온라인상에서 시설을 투어할 수 있는 그런 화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보시면 실제 파워 반도체 상용화 센터의 내부 시설을 둘러볼 수 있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외부 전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파워 반도체 상용화 센터의 외부 전경을 이렇게 둘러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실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내부 시설도 이렇게 둘러보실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내부 시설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걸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실제 한 개의 어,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후공정 장비실이라는 곳인데요. 이렇게 내부로 들어가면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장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장비들에 나와 있는 이 태그, 태그를 누르시면 이 장비의 제작사, 용도, 그리고 성능 같은 기술 스펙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신뢰성 실험실이라는 곳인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내부의 장비들을 이렇게 둘러보실 수 있고, 물론 태그를 또 클릭을 하게 되면 장비 스펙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또 다른 시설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어, 파워 반도체 상용화 센터의 장전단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장전단지의 전체 모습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역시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내부 장비들, 시설들을 보실 수가 있고, 태그들을 클릭하면 역시 또 장비의 기술 스펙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부산 테크노파크 파워 반도체 상용화 센터는 국비로 설립된 시설로서 반도체 관련 민간 회사들이 내부 시설이나 장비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 입장에서는 내부 시설이나 장비를 민간 회사들에게 널리 홍보하고 소개해서 되도록 많은 회사들이 어, 이런 장비를 사용하면 너무 좋은데요. 기존에는 홈페이지상의 이미지나 영상 텍스트로서 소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건축물의 내부 시설이나 공간을 브이알 콘텐츠로 투어할 수 있게 제작을 하면 실제 그 시설을 방문하지 않고도 온라인상의 내부 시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시설에 설치된 장비들의 상세 스펙이라든지 또는 영상 같은 컨텐츠도 부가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브이알 콘텐츠를 홈페이지나 블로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손쉽게 널리 널리 홍보를 하고 알릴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건축물 내부의 시설이나 공간을 브이알 콘텐츠를 활용하여 온라인상에서 소개하거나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을 부산 테크노파크 파워 반도체 샘플을 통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공공자금으로 설립된 시설이나 공간은 널리 널리 홍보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건물 내부의 시설이나 공간은 실제 방문을 해보지 않으면 내부 구조를 확실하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방금 보신 브이알 기술을 활용하면 그 건물을 가지 않고도 온라인상에서 내부 구조를 둘러보고 시설물이라든지 공간에 대한 상세 내용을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브이알 기술을 활용하여 건물 내부의 시설이나 공간을 온라인상에서 홍보하고 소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클릭 클릭!